여러분들 제가 너무 감사한데 제가 보니까 딱 이 마인크래프트 영상이 바로 400회가 넘은 거예요. 너무 감사하고 아 진짜 축하 축하. 그 마인크래프트 영상이 그냥 심심해서 올려본 건데 400회가 넘다니. 제가 초보 유튜브인데 400이 넘다니. 아, 그리고 저 리엘리 겜톡톡 리엘리 있죠. 겜톡톡 리엘리 계정이 사라졌더라고요. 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너무 슬퍼요. 리엘리 팬인데 제가. 근데 지금 리엘리가 계정이 삭제됐어요. 왠지 모르겠어요. 제 친구들도 잘 모른다고 하는데 아무튼 너무 감사합니다. 벌써 조회수 400명이 넘는 감사합니다. 아, 다음에는 지금 벌써 1분이 됐네요. 네, 다음에는 우리 한번 놀이터 가는 것도 찍어보죠. 네, 당연히 안 보시겠죠. 아무튼 너무 감사합니다. 네, 너무 감사합니다.